이 연방정부가 교부한 예산에 대해서는 소위 말하는 미국산 제품을 써라. 그래서 Buy America를 강화하는 일종의 행정명령의 서명을 올 1월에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조달시장, 미 행정부의 조달시장에 대한 접근하는 것들이 대단히 더욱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었습니다. 조달시장, 미국 행정부의 조달시장에 우리 대한민국 제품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살펴봤더니 2019년에는 0.04% 정도, 물론 이 전체 비중 자체가 크진 않습니다. 순위로 보면 상위 5개국 안에 들 정도입니다. 2019년에는 0.04%이고 2020년에는 0.02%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는 이 조달시장의 진입장벽을 높여서 미국산 제품을 쓰게 하는 게 저는 온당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자체에 대해서 탓할 수는 없고요. 다만 여기에 대해서 우리 공관이라든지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기업들이 효율적으로 대응을 해서 점점점 이 한국 기업의 진출이 더 위축되거나 어려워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라든지 대응을 좀 순발력 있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대사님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지금 Buy America 정책은 더 강화되면 강화됐지 약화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. 미국의 정책이 진입 장벽을 아무리 그 서플라이 체인을 더 합리적으로 해가지고 같은 동맹국이나 우방국들하고 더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하지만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미국이 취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입법이나 제도적 측면에서 나쁘게 얘기하면 진입 장벽이고 미국의 이익에 좋게 얘기하면 미국의 이익에 조금 해가 되는 일들은 글로벌 기업들 또 미국에 진출하는 기업들이 못하게 하는 족쇄들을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작년에 이제 1월 달에 그 책자를 발간해서 한 70개 항목을 제가 뽑아냈어요. 근데 지금 1년 사이에 또 한 몇십 개가 또 더 늘어가지고 지금 증보판을 준비해서 조만간 이제 출간이 될 예정인데, 이제 그런 거 보면은요, 미국이 얼마나 촘촘한 법률적 망을 설치를 해놓고 있는지, 사실 기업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, 잘못했다가는 미국의 진출이 끊어져 버리는 일들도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대사관이 지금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.
네, 방금 대사님 말씀하셨던 것은 작년에 그런 부분들은 적극 행정 사례라고 아주 평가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행정명령 올 1월에, 행정명령이 1월에 발효가 됐고, 요 효과에 대해서 철저한 이행 상황을 좀 모니터링하고 방금 뭐 대사님 말씀처럼 정보판을 내겠다고 하시니까 그런 점검을 하시겠다라고 하니까 변화된 이 미국 환경에 대해서 한국 기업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우리 공관을 중심으로 뭐 진출 전략이라든지 이런 점검 사항들에 대해서는 좀 철저하게 해주실 걸 좀 당부드리겠습니다.
작년에는 그 책을 대외비에 준하는 그런 성격으로 출간을 해서 정부에만 이제 이게 했는데 올해는 조금 해서 우리 의원님들께도 좀 배포를 하고 기업에도 좀 배포를 해서 알고 미국에 진출해야 된다 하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래도 예, 맞습니다. 예.
조만간 출간될 예정으로 있어서 의원님들께 출간되는 대로 또 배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그런 부분은 뭐 대비할 부분은 대비로 묶어 놓더라도요.
예.
기업이 알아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보다 적극적으로.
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걸 공개를 해야 되느냐 하는 거. 근데 순이익이 더 크다 판단을.
네, 알겠습니다.
문제는 전혀 업무 현황이 없는 거예요. 맞죠, 이거?
저는 그런 의미로서 이게 아닌 것 같다고.
다른 대사관들은 딱 있는데 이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질의를 이어가겠는데 지금 얼마 전에 정의용 장관이 대북 제재 완화 검토할 때가 됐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이 문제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미국과의 관계에서 또 국제공동체에서 대북 제재 완화를 검토할 때가 되었다라고 하면 그걸 설득시킬 수 있는 설득 논거가 있어야 되겠죠. 왜 완화해야 되겠느냐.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 외통위에서랑 질의해보면 이런 겁니다. 북한이 지난 4년 동안 핵실험도 안 했고 ICBM 실험도 안 했기 때문에 그에 상응한 그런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느냐. 그래서 대북 제재 완화를 이제 검토할 때가 되었다. 이게 정의용 장관의 지금 논거인데 대사님 보시기에는 이러한 논거가 대북 제재 완화 검토를 설득시킬 수 있는 논거가 된다고 보십니까?
정의용 장관의 발언이 지금 이 시점에서 대북 제재를 해제하거나 완화를 꼭 해야 된다는 주장은 아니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.
예. 예. 예.
이 북한이 핵 계획을 철회하거나 부분적으로 dismantle하는 그러한 조치에 따라 제재를 완화한다. 해야 된다. 또 당연히 해야 되겠죠. 그런 의도에서는 거지. 지금 현재의 대북 제재 완화하는 조건이
아니, 장관이 얼마 전에도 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? 제재 완화를 검토하자. 이제는 완화할 때가 됐다. 이런 제재 완화 문제를 정의용 장관이 계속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그 맥락에서 들여다보니 결국은 유엔 대표부의 업무 현황 보고와 주미대사관의 업무 현황 보고가 극명한 차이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차이를 이루고 있는 것은 결국은 주미대사관은 한미 관계에서 대북 제재 공조 유지 이 업무는 안 하고 제재 완화 검토 이쪽으로 지금 업무를 추진하고 있지 않는지 제가 그래서 의문돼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. 두 번째 제 질의는요. 지금 시간 다 돼서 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북핵 동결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여기 싱크탱크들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문제가 대단히 시각차가 있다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은 뭔가면 동결이라는 것을 어떤 핵실험이나 발사 중단을 이 사람들은 동결로 보는 거 아니라 전체적인 북한의 핵 능력이 더 증강, 고도화되고 있느냐 아니면 축소, 축감되고 있느냐 이걸 따라서 아니면 멈춰 있는지 이걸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자꾸 한국 정부는 핵 실험이나 미사일 발사 중단 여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있다. 이런 시각차가 한미 간에 있다 하는데 이게 맞습니까?
한미 간의 시각차라고 보실 건 없고요. 지금 자꾸 한미 간의 시각차를 강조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시각차 자꾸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.
예. 아니 그게 아니고, 예, 견해차라고, 예, 견해차다 뭐 이런.
2397호 안보리 결의의 2397호에 있는 어떤 특수한 조항에 대한 해석의 문제입니다.
예, 예,
그것이 조금 모호한 면이 있어요. 그 조항이.
예,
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동결, 그러니까 핵실험과 미사일, 장거리, 특히 미국은 이제 장거리 미사일, 이제 그런 또 포커스를 두고 있고.
예.
근데 그런 것을 지금 중지하는 것이 안보리 결의를 이행하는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그 조항의 모호성으로,
글쎄, 그러니까 제가 질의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.
그러니까 그것은 미국은 이렇게 해석하고 한국은 이렇게 해석하는 문제가 아니라 사람에 따라, 예.
그러니까 동결 문제에서 해석차가 있잖아요, 지금 한미 사이에. 예. 사람이 아니고 그 해석차가.
아니, 미국이, no, no. 그것은 미국이 사람에 따라, 우리도 사람, 우리 한국도 사람에 따라 compliance로 보느냐, 안 보느냐, 미국도 사람에 따라 하는 것이지, 미국 정부가 compliance냐 아니냐, 우리가 compliance 아니냐 하고 대외적으로 확정을 한 게 없어요.
예.
모호성 때문에. 근데 그건 정치적 의지들이 가만두겠죠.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 compliance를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테고, 그건 아니다. 그건 그 정도는 아니다 하는데 그 조항을 면밀히 보면은요, 모호성이 있어요. 모든 조항들은 법률적으로만 해석할 수 없는 어떤 트랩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그 조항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 간에 이견이 있는 거지 한미 간에 이견이 있는 건 아니다 하고 저는 말씀드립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한미 간에 자꾸 진지한 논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.
네, 오후에 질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태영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.